안녕하세요. 개발자의 일상 속 리뷰입니다. 기계식 키보드를 구매하는 이유는 다양할 것입니다. 사실 저의 경우 기계식 키보드를 특별히 선호해서 구매했다기보다는 다른 대안이 없기 때문에 구매한 면이 있습니다. 노트북을 거치대에 올려놓고 사용하다 보니 노트북 자판을 사용할 수 없어 추가로 키보드가 필요한데 무선 membrane 키보드는 몇 가지 확인 사항들을 충족하는 제품이 거의 없기 때문에 기계식 키보드를 사용 중입니다. 무선 membrane 키보드는 tenkeyless 제품은 한정적이고 충전 케이블도 대부분 마이크로 유에스비입니다. 기계식 키보드는 키감과 타이핑의 경쾌한 소리 때문에 많이들 선호하는데 기계식 키보드의 특성상 높아서 장시간 사용 시 손목에 무리가 갑니다. 키보드와 바닥면의 높이가 맞지 않으면 손목이 V자로 꺾이거나 억지로 힘을 줘서 손목을 들어올리게 되어 손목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따라서 기계식 키보드를 사용한다면 추가로 palm rest도 꼭 장만할 것을 권장합니다. Palm rest는 키보드와 바닥면의 높이를 맞춰서 손목을 곧게 받쳐주어야 하므로 푹신한 타입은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플라스틱 palm rest는 관리가 쉽지만 무게감이 없고 외관상 미려하지 못해서 원목 palm rest가 많이 사용됩니다. 원목 palm rest는 나무의 질감이 좋지만 기름기와 땀에 의해 오염될 수 있고 현대적인 사무용 책상에는 오히려 나무 질감이 이질적으로 보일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에 알루미늄 혹은 대리석 등의 palm rest도 인기가 있지만 너무 차가운 느낌이 들고 무거운 재질이라 떨어지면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제가 사용 중인 제품은 Glorious Wooden Wrist Rest입니다. 나무에 wood stain 코팅이 된 제품으로서 원목의 느낌이 나면서 모던한 책상에도 잘 어울리고 기름기와 땀에 의한 오염에도 강하고 관리도 물티슈로만 닦아도 됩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가 부착되어 있어 잘 안 밀리고 책상에도 잔기스가 안 생깁니다. 저는 다크 색상이 무난할 것 같아 구매했으며 세로도 십 센티미터로 다른 팜레스트 제품보다 넓은 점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Glorious Wooden Wrist Rest의 색상은 다크와 브라운이 있고 키보드 사이즈에 맞게 compact, tenkeyless, full size가 있습니다. 기계식 키보드는 대부분 바닥에 높이 조절 step sculpture가 있습니다. 이를 사용하면 손목이 위로 꺾이게 되어 손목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사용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Step sculpture는 타자기 쓰던 사람들의 적응을 위해 만든 것이지 편한 손목 각도를 제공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사실 기계식 키보드는 다소 가격이 나가고 소리에 민감한 장소에서는 사용이 어렵고 키보드와 바닥면의 높이를 맞춰주기 위해 palm rest와 같은 추가적인 장비를 더 구매해야 합니다.
키보드는 최대한 바닥에 짝 붙고 평평한 것이 손목에 무리가 덜 갑니다. 노트북 자판을 사용할 때 다들 크게 불편을 못 느꼈을 것입니다. 오히려 기계식 키보드를 사용하는 사람들 중에 장시간 사용 후 손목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계식 키보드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이 점을 개선한 low profile 스위치도 있으나 low profile 스위치가 적용된 기계식 키보드는 제품 자체가 거의 없습니다. 보고 있는 low profile 스위치는 카일사의 초크 스위치입니다. 카일사는 초기에는 체리사의 스위치를 모방한 제품을 주로 출시했으나 최근에는 품질도 많이 좋아지고 독자적인 스위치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카일사의 low profile 스위치를 기반으로 만든 헥스기어 케이 구오공 키보드가 그나마 low profile 스위치의 장점을 잘 살린 키보드 중에 하나입니다. Palm rest가 없어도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낮고 평평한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기계식 키보드라 가격대가 좀 나가다 보니 가성비 좋고 손목 건강을 위한 최상의 키보드는 어쩌면 납작한 membrane 키보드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membrane 키보드 역시 납작한 키보드를 쉽게 찾기 힘듭니다. 무선 membrane 키보드는 아직도 건전지 교체 방식이 많고 충전식이더라도 대부분 마이크로 유에스비로 충전을 하며 큰 배터리 용량을 제공하기 위해 뒷부분이 대부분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full size 제품이 대다수입니다. Membrane 키보드 중에서는 콕스 씨오케이 백십 비티 키보드가 납작하면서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하는 몇 안 되는 키보드입니다. 헥스기어 케이 구오공 키보드와 콕스 씨오케이 백십 비티 키보드 모두 대체로 납작하긴 하나 살짝 뒤가 올라가는 스타일입니다. 물론 거의 평평하다고 해도 될 정도의 각도입니다. 태블릿용 키보드로 제작된 키보드가 가장 평평하고 가장 높이가 낮아서 손목 건강에는 가장 좋을 수도 있습니다. 태블릿용 키보드는 태블릿 크기에 맞춰 팔 인치, 십 인치, 십삼 인치 제품이 있는데 태블릿에 맞춰 구매하지 않는다면 십삼 인치를 추천합니다. 특히 팔 인치는 function 키가 숫자 키와 합쳐져 있어서 불편할 수 있습니다. 헥스기어 케이 구오공 키보드, 콕스 씨오케이 백십 비티 키보드, 유비 슬림 태블릿용 키보드 정도가 거의 유일한 납작하면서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하는 키보드들이라서 소개는 했지만 이들 모두 사용을 해보지 않아서 실제 키감이 어떠한지는 알 수 없습니다. 결국 일반 기계식 키보드 앞에 palm rest를 놓고 평평하게 사용하는 것이 유일한 대안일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